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저소득층에 대한 긴급생활지원금 지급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대부분 내일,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일부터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지급받을 수 있는 가구는 약 이백이십칠만 가구 정도 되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를 지원받는 한부모 가족까지가 대상입니다. 그런데 현재 내가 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 지원, 한부모 가족 대상의 기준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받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현재 내가 아직까지는 기초생활수급자나 법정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이 아니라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기초생활수급자라 하더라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생기고, 또 아직까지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나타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날짜 때문에, 그러니까 날짜 며칠 차이 때문에 받고 받지 못하고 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그리고 내가 어떤 급여를 받느냐, 자격별로 가구원 수에 따라서도 차등 지급받게 됩니다. 추가 경정예산 확정되었을 당시 저소득층 긴급생활안정지원금 큐 앤 에이를 한번 살펴보자면요. 별도 신청 절차가 필요하냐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도 신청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정부에서 지원 대상을 추출해서 지급해 드리겠다, 지급 대상을 선정하겠다 하는 것인데요. 추경 국회 통과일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날짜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오월 이십구일 기준인데요. 이때 기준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교육급여 가구 같은 경우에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의 가구소득 수준을 고려해서 조사 가구원 수에 따라서, 기준에 따라서 지급하겠다. 그러니까 교육급여를 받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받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조사 가구원 수에 따라서 다르게 지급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 별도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육급여를 받고 있는 경우에는 받을 것이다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정부에서 판단해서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가구소득 수준을 고려해서 지급하겠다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교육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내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소득 수준 어떻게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를 지원받는 한부모 가족인데요. 지원 기준일, 추경 예산 국회 의결 기준일, 이때 지원 대상 자격을 보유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월 이십구일에는 자격이 없었다가 오월 삼십일부터 또는 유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 계층 자격이 생긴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때는 오월 이십구일 이전에 신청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자격이 확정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받을 수 있다는 뜻이고요. 만약 오월 이십구일 이후 신청해서 아직까지 기초생활수급자나 지원 대상 자격이 확정되지 않은 분들, 유월, 칠월에 확정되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간을 넘겨서 신청하신 분들은 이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 기준일인 추가경정예산 국회 의결일을 기준으로 긴급생활안정지원금 지원 대상 자격을 보유한 분들, 그 외에도 그 이전에 신청하셔서 칠월 지급일 이내에 자격이 확정된 분들, 이분들까지만 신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 전체 가구, 그러니까 저소득층에 해당되는 모든 가구를 다 주지는 않는다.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의 가구 소득 수준, 교육급여 같은 경우에는 고려한다는 것이고요. 또 지원 대상 기준도 추가경정예산 국회 의결일 이전, 그러니까 이십팔 일까지입니다. 이십구 일에 국회 의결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언제 신청했느냐, 이 상황을 보고 지금 현재 오월 이십구일 이후에 신청하셔서 자격을 보유하고 있다면 이분들은 이번에 지원 대상에서는 제외된다는 겁니다. 최근에 보건복지부에서는 한시 긴급생활지원금 지급한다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듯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카드사 선불카드 또는 지역화폐카드로 지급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지자체별 지원금 지급 일정도 밝히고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이번 주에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다음 주부터 지원하고요. 부산광역시는 내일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대구광역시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인천은 유월 이십구일 늦습니다. 전체 유월 이십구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광주는 동구, 남구, 북구, 광산 유월 이십구일, 서구는 유월 삼십일부터, 대전광역시 유월 이십칠일부터, 울산 유월 이십칠일, 세종 전체 유월 이십사일부터 지급합니다. 대부분 카드사 선불카드 또는 지역화폐카드 이렇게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용인, 고양, 부천, 남양주, 파주, 광주, 광명, 이천, 포천, 양평, 여주, 과천 유월 이십사일부터 지급하고요. 그런데 얼마 전 언론에서는 여주 유월 이십일부터 지급한다 이렇게 발표되었었는데요. 여주에 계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 수원, 성남, 화성, 평택, 의정부, 군포, 양주, 안성, 동두천, 가평 여기에는 같은 경기도인데도 다음 주로 미루어졌고요. 안양은 다음 주 수요일 유월 이십구일로 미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안산, 시흥, 김포, 하남, 오산, 구리, 의왕, 연천 여기에서는 유월 삼십일부터 지급합니다. 강원도도 빠른 곳은 유월 이십사일, 늦는 곳은 유월 삼십일부터 지급하는데요. 태백, 횡성, 영월이 가장 빠릅니다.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강릉, 동해, 속초, 삼척, 양구, 고성, 철원 유월 이십칠일부터고요. 인제는 유월 이십구일부터, 그 외 나머지 지역은 유월 삼십일부터 지원합니다. 충청북도 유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칠일, 유월 삼십일 이렇게 나누어서 지급하는데요. 청주, 제천, 음성이 가장 빠릅니다. 증평 유월 삼십일 가장 늦고요. 충남 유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팔일, 유월 삼십일 이렇게 나누어져 있으니까요. 천안, 공주, 아산에 계시는 분들 이십칠일부터 서산, 논산, 당진, 부여, 서천, 태안 유월 이십팔일, 그 외 나머지는 유월 삼십일부터 지급합니다. 전북 부안군이 가장 먼저 유월 이십사일, 그 외 나머지는 유월 이십칠일부터 지급하고요. 전남 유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나뉘는데요. 여수곡성, 화순, 장흥, 강진, 해남, 영광, 장성, 완도, 진도 이십사일 가장 빠르고요. 목포, 나주, 광양, 담양, 구례 가장 늦습니다. 유월 삼십일 지급입니다. 경북, 김천, 구미, 영천, 군위, 의성, 예천 유월 이십사일이고요. 그 외 나머지 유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늦는 곳 포항, 경주, 경산, 울릉은 유월 삼십일부터 지급합니다. 경남 유월 이십사일, 이십칠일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통영, 사천, 의령, 하동, 함양 여기에서는 유월 이십칠일, 나머지는 유월 이십사일에 지급하고요. 제주도는 전체 유월 이십칠일부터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하고 있는 홍보자료 살펴보면요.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약 백칠십구만 가구 정도가 해당된다. 그리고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를 지원받고 있는 한부모 가구 약 사십팔만 가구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이백이십칠만 가구가 지급받는다 이렇게 알리고 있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 가구다 이렇게 해놓고 다른 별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교육급여 같은 경우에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 사람, 받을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 추출하겠다. 정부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대상을 선별하겠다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교육급여 수급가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주민센터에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대부분 내일부터 지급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교육급여 받는 분들 반드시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법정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에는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차상위 자활, 차상위 장애인, 여기에는 차상위 장애인 연금이나 차상위 장애 아동수당을 받는 분들, 차상위 계층 확인서를 발급받는 분들까지도 포함됩니다. 지금 수급 자격을 유지하고 있다. 칠월에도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 그렇지만 신청한 날짜가 오월 이십구일 이후에 신청했다면 이분들은 날짜에서 비껴갔기 때문에 이번 지원 대상에서는 제외된다. 자, 이십사일 이제 지급되는데요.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선불형 카드, 지역화폐 이런 식으로 전국 지방자치단체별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내가 급여 자격, 가구원 수별 차등 지급되니까요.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현재까지 생계급여, 의료급여는 일 인 가구 사십만 원이고요. 그 외 나머지는 삼십만 원입니다. 사 인 가구는 생계 의료급여 백만 원 기준이고요. 그 외 주거, 교육, 차상위 한부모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저소득층 한시긴급생활지원금 전국적으로 지급이 시작된다. 내일부터 지급 시작되니까요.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서 아차하고 확인하지 못했던 분들, 혹시 내가 교육급여를 받고 있는데 중위소득 기준이 맞지 않아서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날짜, 신청한 날짜, 저소득층에 대한 자격을 보유하는 날짜, 정부에서 정한 기준 해당되는지 해당되지 않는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챙기셔서요. 어려운 시기에 긴급생활지원금 받으시고 생활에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